안녕하세요, 다북합니다. 크림 보이세요? 제가 오늘은 MCT 오일이랑 버터를 다 양을 2배로 늘렸어요. 포만감도 그렇고 제가 그 체중 때문에 좀 신뢰도를 잃었었는데 이 방탄커피에 대해서 인바디로 해보니까 아니더라고요. 지방이 많이 빠지고 근육이 많이 늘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욕심을 내서 또 2스푼씩 넣었는데 보통은 큰 그릇 할까 좀 덜 녹일까 하다가 결국 다 녹여서 렌지에 버터향이 솔솔 대참사. 그래서 아마 정확히 50g은 아닐 거고요. 만약에 그랬으면 텀블러가 또 넘쳤을 것 같아요. 꺼지지 않는 크림 한번 맛볼게요. 진짜 어떡해요. 텀블러 아니 블렌더를 갖고 다녀야 되나봐요. 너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너무 맛있어요. 이 크리미한 맛이 끝까지 갔으면 좋겠어요. 다음에 버터를 더 넣어야 할까요? 아주 맛있게 잘 마시고 에너지가 솟아나는 느낌으로 하루 시작합니다. 현재 시각은 오전 10시 20분. 싱싱하게 얼려두었던 새우를 해동했습니다. 물에 잘 깨끗하게 씻었고요. 이건 오븐에 하려고요. 왜냐면 에어프라이어는 황태 껍질 튀김 할 거거든요. 12마리 구워볼게요. 소금 뿌링뿌링 했고 기름도 뿌링뿌링, 여기에 버터도 뿌링뿌링. 이게 냉장고에서 나온 버터는 이렇게 딱딱해서 엉망으로 떼어준 게 맞는데 확실히 방탄커피용 버터랑은 다르네요. 이렇게 해서 오븐에 돌려주고 황태 껍질 튀김하러 갈게요. 자동구이 14번에 500g 돌렸는데 잘 구워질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고 안되면 추가하겠습니다. 황태 껍질 튀김 벌써 이만큼 먹었어요. 많이 먹었죠? 꽤? 이게 한 번 먹으면 진짜 한 판은 어렵거든요. 최소 2판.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줄게요. 진짜 열심히 꼼꼼히 여러 층 쌓아 올렸어요. 꽉 찼죠? 탈까봐 요 정도 할게요. 근데 지금 새우구이에서 버터향 때문인지 진짜 맛있는 냄새 나요. 그럼 이거 에어프라이어 180도 5분 돌려줄게요. 오늘 안 그래도 미세먼지 나빠서 환기도 잘 못하는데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도 환기를 하긴 해야겠죠? 열일하는 공기청정기, 열일하는 에어프라이어와 오븐입니다. 200까지 올라갔다 많이 내려왔습니다. 새우에 레몬즙 대신 애플사이다 식초 뿌링뿌링.
드디어 한 끼 먹습니다. 현재 시각은 오후 4시 5분입니다. 상을 차리는데 시간이 꽤 걸리고 은근히 종종걸음하고 나오자마자 허겁지겁 먹지 않으니까 확실히 왜 집밥을 먹어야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지 알 것 같아요. 욕심부려서 새우를 또 10마리를 구웠네요. 버터랑 향이 솔솔 올라오고 허브를 완전 많이 뿌려줬어요. 여기도 마찬가지로 거의 허브를 들이붓고 소금은 뺐습니다. 아시죠? 제 인생 소스. 아, 허브 깜빡했네요. 뿌릴게요. 거의 사이다 식초를 들이부었어요. 견과류 오늘 분리수거하는 날이라 호두랑 마카다미아 남은 거 다 털고 수박 한 봉에 캐슈너트 새로 오픈했고요. 90% 민트 초콜릿에 제철 과일 귤, 그리고 제 사랑 물김치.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. 오늘 저녁에 목표는 브로콜리 스프인데 일정이 또 있어서 먹을 수 있을지 아니면 이걸로 끝낼지 고민 중입니다. 와. 사실 최강의 레시피 다이어트 3주차인데 지난주에 너무 먹다 보니까 금, 토, 일, 토, 일월 이렇게 500g씩 늘어버린 거예요. 그래서 이 다이어트에 대해서 나에게 맞지 않는다 좀 회의적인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요. 근데 월요일에 월요단식하고 나서 운동 가서 인바디를 측정했어요. 맛있어. 감자칩을 좋아하는 저에게 완벽한 대체식품. 근데 근육량이 800g이 늘었다고 나오는 거예요. 측정 오차가 있을 것 같아서 두 번 했는데 두 번 다 그렇게 나와서 아, 몸이 좋아졌구나. 이게 그냥 살찐 게 아니구나. 그리고 오늘 아침에 몸무게는 다시 그거 1.5 올랐던 거 싹 빠졌어요. <laughs> 예, 그래서 최저 찍었습니다. 그래서 이 다이어트가 몸에 맞는 거구나. 조바심 갖지 말자. 이렇게 다시 마음을 다지는 계기가 되었어요. 그래도 몸을 깨끗이 하는 데는 야채 스프가 좋은 것 같아서 오늘 먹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될지 모르겠어요.
제 채널의 애청자인 미녀 공님께서 이건 그냥 먹방 아니냐 <laughs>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과가 좋다니 응원한다고 카톡 주셔서 엄청 힘이 솟아납니다. 이번에 새우 먹어볼게요. 오, 잘 익었어요. 버터 때문에 껍데기가 엄청 미끌미끌해요. 이번에도 좀 소금구이처럼 껍질이 달랑 까지지가 않고 조금 달라붙은 기분? 좀 아쉽네요. 좀 더 높았어야 할까? 그래도 그때만큼 들러붙진 않은 것 같아요. 이 정도. 버터가 향이 강하고 맛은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 않았어요. 맛있겠다. 같은 접시일까? 좀 제가 지금 실내복을 자꾸 입고 있어가지고 매일 똑같은 옷 입냐고 <laughs> 생각하실 수도 있겠네요. 다음엔 위상에도 신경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다. 잘 먹겠습니다. 새우 머리는 버터구이 하고 있고요. 제가 이 물김치를 진짜 사랑하게 됐는데요. 어떤 음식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제가 이 알타리 총각무를 진짜 좋아하는데 매운 양념도 좋아하는데 이거 진짜 시원하고 달달하고 자연의 단맛 너무 맛있어요. 이렇게 식사하겠습니다. 얼른 먹을게요. 자꾸만 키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도전. 과자같이 바스라지는 게 있고 살짝 딱딱하면서 질깃한 게 있고 대박. 완벽한 식감도 있고 황태껍질 튀김 강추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. 안 찍을 수가 없는 비주얼. 너무 맛있어요. 이렇게 신나게 먹고 싶은 거 잔뜩 차려 먹을 수 있어서 집밥이 최고긴 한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꾹꾹. 더 열심히 하는 다부카 응원해주세요. 아까 너무 못생긴 애들만 나간 것 같아서. 아까 너무 안 예쁜 애들만 나간 것 같아서. 너무 맛있어요. 물김치와 꿀조합.